드론 같은 소형 무인 비행체의 군사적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그 대응 무기 체계에 대한 관심 역시 높아지고 있다. 드론 잡는 드론부터 지향성 음파무기까지 다양한 대응 기술이 등장하고 있지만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대응 수단은 지대공 미사일과 대공포로 무장한 자주방공 무기 체계다. 특히 우리 육군의 K 삼십 비호 복합의 경우 처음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이문만 있었지만 지속적인 개량을 통해 신궁 단거리 지대공 유도탄 운영 능력까지 갖추게 됐다. 덕분에 근거리 저속 표적은 기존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로, 근거리 고속 표적은 신궁 단거리 지대공 유도탄으로 대응할 수 있게 돼 이십일 세기 미래 전장에서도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천구백팔십 년대 육군은 자주국방정책과 율곡 사업 결과 독자적인 종심공격 작전 수행이 가능한 기계화 부대를 보유하게 됐다. 이때 전차, 장갑차와 함께 기동하며 기계화 부대의 독자적이고 공격적인 종심작전 수행에 필수적인 강력한 자주대공무기 체계의 필요성도 제기됐다. 방어적 작전 개념 하에서는 고정식 대공무기 체계도 충분하지만 공세적 작전 개념 하에서는 다양한 적의 공중 공격으로부터 아군을 보호하고 기동 능력까지 갖춘 자주대공무기 체계가 필수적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육군은 비호 개발 과정에서 야전군 기동부대와 함께 기동하며 적어도 공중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방공 능력을 요구했다. 또한 천구백팔십 년대 북한이 오백 엠디 헬기를 밀수하고 적어도 침투 항공기인 언투를 통한 특작부대의 대규모 공중 침투 위협이 높아지면서 이에 대응하기 위한 대공무기 체계 소요도 있었다. 이에 따라 등장한 비호는 천구백팔십 년대 국방과학연구소가 연구와 개발을 주도하고 양산은 대우중공업이 담당한 한국형 무기체계 중 하나다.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에 최적화된 교전 능력을 갖춘 비호는 high-low mix 운영 개념에 따라 개발된 최초의 국산 무기체계 중 하나이기도 하다. 비호는 실전 배치까지 우여곡절이 많았다. 천구백팔십삼 년 시작된 연구 개발이 천구백구십이 년 거의 완료됐지만 천구백구십육 년 말에야 겨우 시제 차량 생산이 이루어졌다. 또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실전 배치가 발표됐지만 실제 양산은 이천이 년 시작됐다.
양산 대수 역시 최초 삼백구십육 대였지만 이천육 년 국회 예산 심의를 통과하면서 백육십칠 대로 대폭 줄었다. 연구개발과 초도양산의 연구인원 육백여 명, 개발비 이백팔십구억 원이 소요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처음 개발할 때는 기존 케이 이백 장갑차 차체를 그대로 활용하려 했다. 하지만 포탑 중량이 늘어난 데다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의 사격 반동을 흡수하기 위해 차체가 연장되고 바퀴 한 개가 추가됐다. 최초 개발 당시 오백이십 마력 이천삼백 알피엠의 대우 디 이천팔백사십 엘 디젤 엔진과 국내에서 면허 생산한 미국 지사의 에이치엠피티 오백 엠 무단 자동 변속기의 조합으로 최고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 십 초 이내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가속이 가능했다. 무장의 경우 스위스제 케이 십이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를 당시 통일중공업에서 자체적으로 국산화 개발한 케이케이 십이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 이문이 탑재됐으며 사거리 삼 킬로미터, 분당 발사 속도는 에이치아이에스디 또는 하이트에스디 대공포탄 분당 육백 발이었다. 사격 통제 시스템으로는 지에스 삼십 엑스 도플러 탐지 레이더와 고성능 열상 추적 기능을 갖춘 전자광학 추적기, 사격 제원을 실시간 고속 처리할 수 있는 단독 계산 컴퓨터를 갖췄다. 이를 통해 최대 십팔 킬로미터에서 목표를 탐지, 팔 킬로미터부터 전자광학 추적 시스템으로 목표물을 추적하고 유효 사거리인 삼 킬로미터 이내로 목표물이 접근하면 즉시 공격할 수 있다. 이천십사 년 양산이 시작돼 이듬해부터 실전 배치에 들어간 비호복합은 비호의 단점으로 지적된 짧은 교전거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궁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추가 장착하고 레이더와 사격 통제 장비의 성능을 개선한 발전형이다. 특히 신궁 운영을 위해 사격 절차를 자동화하고 신속 정확한 교전 능력을 부여했으며 방공 씨투의 연동을 통해 네트워크 기반의 통합 방공작전 수행이 가능해졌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방위사업청의 사업관리하에 체계업체인 두산 디에스티가 개발을 주도하고 삼성탈레스와 엘아이지 넥스원이 개발에 참여했다. 육군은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약 이천억 원의 예산으로 비호복합을 획득할 계획이다.
일부에서는 단순히 신궁만 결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실제로는 유도탄 운용 능력을 부여하기 위해 사격 통제 장비, 레이더 등 체계 전반에 대한 성능 개량이 진행됐다. 지피에스 장비도 장착됐다. 그 결과 비호복합은 기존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로 교전 거리가 확대돼 저고도 영역에서 다양한 공중 위협에 효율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을 갖추게 됐다. 신궁 장착을 통해 비호복합은 삼에서 오 킬로미터 영역에서는 신궁으로 대응하고 돌발 표적 또는 삼 킬로미터 이내 표적에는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로 교전, 다양한 항공위협에 대응할 수 있게 됐다. 더욱이 미사일과 탄환이 소진될 때까지 신궁 대공포 신궁 또는 신궁 신궁 대공포 같이 다수 표적에 대한 연속 교전이 가능한 것도 큰 장점. 비호복합의 실전 배치와 함께 기존 비호에 대한 비호복합 성능 개량도 순차적으로 추진할 방침이다. 북미 지역 최대 방산 전시회로 손꼽히는 이천십칠 에이유에스에이에 전시된 케이 삼십 비호복합. 한화디펜스에서 생산하는 비호복합의 수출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세계적으로도 지대공 미사일과 대공포를 결합한 복합 자주대공 무기체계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 특히 저비용 스마트 무기의 대명사인 드론의 대량 사용으로 강력한 방공무기 체계에 대한 수요가 점점 높아지는 추세다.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이스라엘 가자지구 등에서는 장난감 드론에 수류탄 혹은 사제 폭탄을 부착한 테러단체의 자폭 공격이 일상화됐고 러시아조차 우크라이나와 시리아에서 포병화력 유도용으로 드론을 적극 활용해서다. 반가운 소식은 한화그룹 차원에서 비호복합의 수출을 추진한다는 것이다. 지난해 한화그룹은 북미 지역 최대 방산 전시회로 손꼽히는 이천십칠 에이유에스에이에 참가해 대규모 한화그룹 방위산업 통합 전시부스를 열고 본격적인 글로벌 마케팅에 나섰다. 지난해 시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본 전시회에서 한화그룹은 케이 삼십 복합 비호를 비롯해 한화지상방산의 케이 구 자주포, 주식회사 한화의 유도무기 및 탄약 분야 솔루션, 한화시스템의 퀀텀아이 통합 경계감시체계 등을 전시해 큰 호응을 얻었다.